어서 오세요. 별글책방입니다. 오늘은 더메이커 출판사의 지은이 호호당 김태규님의 산다는 것 그리고 잘 산다는 것 중에서 일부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없는 사람이 부자 되는 법 두 번째. 모든 인생은 빚쟁이로 출발한다. 부자가 되고 말고를 떠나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다. 삶이란 태어나는 순간부터 빚을 지고 태어난다는 것. 따라서 모든 인생은 빚쟁이로 출발한다는 사실이다. 먹고 살려면 지속적으로 수입이 있어야 한다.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벌어야만 먹고 살 수 있다. 그러니 인생은 매달 갚아야 하는 빚이 있는 것과 같다. 살기 위해선 치러야 하는 일종의 대가인 셈이다. 갓 태어난 아이들은 자신이 빚쟁이란 사실을 모른다. 불편하거나 배가 고프면 울면 된다. 그러면 엄마가 젖을 주고 따뜻하게 안아준다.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없으니 공짜인 셈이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서 조금씩 철이 든다. 자고, 입고, 먹는 것이 공짜가 아니란 사실을 서서히 깨닫게 된다. 철이 든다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인생은 빚쟁이란 사실을 깨닫는 것이다. 예전에는 나이 15만 되면 스스로 자기 몫을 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철이 일찍 들었다. 하지만 오늘날엔 성장기간이 길어져서 철부지 20, 30대도 허다하다. 텔레비전을 보니 리포터가 중고등학생을 상대로 꿈이 뭐예요? 하고 묻는 장면이 나온다. 그러면 아이들은 이런 꿈 저런 꿈을 얘기한다. 다 좋다. 하지만 꿈 이전에 인생은 빚쟁이란 사실을 알아야 한다. 알려주어야 한다.
아이들에게 미리부터 삶은 빚쟁이인 까닭에 고되고 힘든 것이란 얘기를 해주는 것이 마음은 불편해도 아이의 미래에는 훨씬 도움이 된다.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아이들이 성장해서 성공하는 일이 많은 건 역시 일찍 철이 들었기 때문이고 삶이 빚쟁이란 사실을 빨리 알았기 때문이다. 그러니 꿈이고 미래 목표를 운운하기 이전에 이전부터 알아야 한다. 어려선 부모가 부양하지만 성인이 되면 스스로 벌어야 하고 결혼하면 가족까지 벌어 먹여야 한다. 생존 경쟁이 본격화되는 것이다. 어떻게 가진 것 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가? 이 글의 주제는 어떻게 하면 별 가진 것 없이도 돈을 많이 벌어서 부자가 될 수 있는가에 관한 것인데, 우선 그렇게 될 수 있는 확률이 실은 희박하다는 점부터 얘기하겠다. 왜냐면 삶이란 매달 써야 하는 비용, 기본 경비 또는 매달 갚아야 하는 빚이 있기에 벌어서 일단 그 비용을 충당한 나머지, 즉 잉여를 계속해서 만들어낼 수 있어야만 축적이 이루어지고 그래야만 부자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세상은 어딜 가도 치열한 경쟁이어서 쓸 것 다 쓰는 것은 고사하고 그냥 최소한의 기본 경비로만 살아간다 해도 돈을 남기는 것은 대단히 어렵다. 그러니 돈을 남긴다는 것이 말이 쉽지 현실에선 결코 쉽지가 않다. 따라서 부자가 못 되는 것이 오히려 정상이란 것부터 알아둘 필요가 있겠다. 아울러 얘기할 것은 알고 보면 부자가 될 까닭도 특별히 없다는 사실. 또 부자가 되지 않아도 충분히 인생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다. 인생을 즐기면서 삶의 빚만 죽는 날까지 성실하게 갚아나갈 수만 있다면, 다시 말해서 벌어서 먹고 살면서 그 사이에 나름 즐길 수만 있다면 그것으로 사실 충분하다는 말이다.
이제 돈을 만들어내는 원동력 혹은 원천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다. 돈을 만들어내는 것은 우선 사람의 노동이고 그 다음은 자본이다. 자본에는 금전이라든가 부동산, 또 생산시설과 같은 유형의 자본이 있고 기술이나 지식, 노하우, 경험, 자격증과 같은 무형의 자본이 있다. 이번 글은 특별한 자본 없이 돈을 버는 방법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유형 자본은 제외하겠다. 노동 그 자체만으로는 정말이지 돈을 벌기 어렵다. 앞에서 얘기한 바와 같이 살기 위해 써야 하는 비용, 즉 기본 경비를 넘어 축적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특별한 자본도 없는 마당에 노동 그 자체만으로는 돈을 벌기 어렵다고 말하면 과연 어떻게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남는 것은 단 하나, 무형의 자본을 가질 수 있을 때 돈을 벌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온다. 무형의 자본. 이게 정답이고 핵심이다. 인생의 빚을 갚아나가면서 서서히 돈을 남기고 나아가서 부자가 되는 방법은 무형의 자본을 만들어내는 방법 외에는 달리 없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냉엄한 현실을 얘기해보자. 당신이 벌어들이는 수입이란 결국 당신이 세상에 베푼 서비스에 대한 대가라 하겠는데 그 대가의 액수를 정하는 것은 시장이란 점이다. 내가 이만큼 좋은 서비스를 했으니 이 정도는 벌어야 되지 않겠는가? 라고 여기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본인의 주관적 평가에 불과하다. 수입을 만들어내는 당신의 노동과 서비스에 대한 대가는 시장의 평가에 따라 정해진다. 즉, 시장가인 셈이다. 그렇기에 그냥 누구나 하는 노동만으로 돈을 벌기란 정말 불가능하다. 반대로 당신의 노동이 시장에서 높은 가격으로 매김을 받으려면 결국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그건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무형의 자본을 당신의 노동에 곁들일 때에만 돈을 모으고 부자가 될 수 있다.
앞에서 무형의 자본에는 기술이나 지식, 노하우, 경험, 자격증 등이 있다고 했는데 그건 예를 들기 위한 것일 뿐 실은 무한가지라 할 만큼 다양하다. 그 중에는 타고난 유전에서 오는 것도 있고 또 타고난 자질을 개발해서 더 다듬어낸 것도 있으며 교육을 통해 배운 것도 있다. 여성의 경우 타고난 미모만으로도 충분히 큰 자본이 된다. 그걸 가꾸고 약간의 시술이나 수술을 통해 다듬어낼 것 같으면 그야말로 엄청난 자본이 된다. 거기에 또 다른 것들까지 함께 버무려 넣으면 대단한 권력이 된다. 남다른 미각이나 후각, 좋은 목소리와 뛰어난 눈썰미 등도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이냐 또는 어떤 인연을 만나느냐에 따라 얼마든지 시장에서 높은 평가를 받는 무형의 자본으로 다듬어낼 수 있다. 이처럼 먹고 사는 재주, 또 쓸 것 쓰면서 남길 수 있는 재주는 실로 무수히 많다. 사람이 먹고 살 수 있는 길, 먹고 살면서 남길 수 있는 길이 무수히 많건만 대개의 부모들은 아이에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잘 모르는 탓에 그리고 재능을 알 때까지 기다려줄 수 없다는 초조함 때문에 나름 가장 안전한 길을 택한다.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 나오고 그 결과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 길이 그것이다. 하지만 이 길이야말로 가장 치열한 전쟁터이자 생지옥이다. 거의 모두가 그 길을 택하도록 강요받고 있기 때문이다. 무형의 자본을 갖춘 이를 일컫는 말이 바로 전문가란 표현이다. 전문가라 하면 대부분 자격증을 갖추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전문적인 재주나 경험, 기술, 식견을 가진 자라면 전문가이다. 전문가가 되는 길밖에 없다.
이제 답이 나왔다. 특별한 자본 없이도 돈을 모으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무형의 자본을 갖춘 사람, 즉 전문가가 되는 길밖에 없다. 게다가 수요는 많은데 그에 부합하는 전문 역량을 가진 자가 적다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다. 돈을 벌어보지 못한 사람은 사업을 하려면 금전적 자본이 우선이라 여기지만 그야말로 사업의 초짜의 생각이다. 사업에 필요한 전문적 역량을 얼마만큼 갖추었느냐가 관건이고 핵심이다. 사업만이 아닌 어느 분야에서건 전문 역량을 처음부터 갖출 수는 없다. 학교나 학원 같은 곳에서 배울 수 있는 것은 그다지 많지 않다. 어디까지나 현장에서의 경험과 치열한 경쟁 속에서 보다 더 높은 기량을 갖출 수 있고 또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게 된다. 이제 마지막 얘기를 하겠다. 모든 사람이 누구나 남보다 높은 경쟁력을 성취할 수 있는 재능을 적어도 한 가지씩은 가지고 태어난다는 얘기이다. 그런데 문제는 그런 재능을 어떻게 발견하고 개발해 나가느냐 하는 점이다. 내가 운명에 대한 연구와 상담을 통해 알아낸 공통점이 하나 있다. 사람이 무사하고 편안한 환경에선 자신의 진정한 재능을 발견하거나 인식하기가 어렵다는 점이다. 그보다는 아주 어려운 상황, 삶의 위기에 처하게 되면 당연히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을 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자신의 재능을 찾게 된다는 것이다. 자연순환 운명학의 이치로 말하자면 60년 순환에 있어 입춘 바닥에서 15년이 흐를 무렵, 즉 입하때가 되면 누구나 자신의 진정한 재능을 알게 된다. 이런 기회는 일생을 통해 한 번밖에 없다. 그 이후에 그걸 열심히 갈고 닦으면 그게 그 사람만의 전문성이 되고 나중엔 그 사람만의 업이 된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 어느새 나름의 부자가 되어 있을 것이다. 물론 큰 부자가 되는 것은 시대 환경, 즉 시운에 달린 문제라 하겠지만 말이다.
삶이란 뒤돌아봤을 때만이 이해할 수 있는 것. 먼저 희망이란 것에 대해서 얘기를 시작해보자. 희망이란 앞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좋은 일이나 상태에 대한 바람이다. 가령 주말이 가까워져 오면 푹 쉬고 또 즐겁게 놀 수 있다는 희망이 있다. 그런가 하면 지금은 다소 궁핍해도 언젠가 돈을 많이 벌어서 즐겁게 살아갈 날이 올 것이란 희망도 있다. 이 희망은 사실 막연한 희망이다. 희망은 이처럼 크든 작든 간에 우리에게 눈앞에 힘든 현실을 견뎌낼 힘을 부여한다. 그러니 희망을 가진 것은 좋은 것이 분명하다. 희망은 어떻게 독이 되는가? 그런데 희망이란 것이 때론 대단히 해로울 때도 있다. 단적으로 현재의 어려운 때가 어서 빨리 지나가 버리길 바랄 때 희망은 우리에게 독이 되기도 한다. 희망이 눈앞에 힘든 현실, 줄이면 현실을 자꾸 외면하도록 만들기 때문이다. 그렇게 되면 희망은 힘이 아니라 독소로 변해서 우리의 삶을 파괴하기도 한다. 이처럼 희망은 현재를 견디게 하는 힘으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일종의 진통제 혹은 마약이 되어 현실을 외면하고 망각하게 만들기도 한다. 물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이런저런 통증으로 진통제를 먹어야 할 때가 있다. 하지만 진통제를 습관성으로 먹다 보면 결국 마약 중독 상태에 빠지는 것처럼 희망이란 건 역시 남용하면 우리의 삶은 피폐해진다. 뭐든 생각하기 나름이란 말이 있다. 현실이 팍팍할 때 어떤 이는 막연한 희망으로 버텨나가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힘든 처지에서도 작은 즐거움을 찾고 또 즐기면서 위안을 찾기도 한다. 한참 유행했던 소확행 같은 것도 그런 일종이다.
우리 사회는 2012년부터 경제 침체 또는 스태그네이션 상태에 들어가 있고 특히 젊은이들의 사회 진출이 질적인 면에서 예전보다 훨씬 악화하였다. 대부분 계약직 또는 비정규직이 고작이어서 안정성이나 장래성을 기대하기 어려운 젊은이들이다. 이에 한동안은 헬조선이라 하면서 푸념을 했지만 이젠 그런 푸념도 들리지 않는다. 그러니 소확행이다. 젊은이들이 현 세태에 대하여 나름의 적응을 한 것이다. 이들도 어쩌다가 한번 목돈이 생기면 과감하게 지르기도 한다. 그럴 땐 욜로족 신용인 셈이다. 이른바 희망고문의 넌더리가 난 우리 젊은이들이라 하겠다. 그렇다. 희망이 희망고문이 되면 삶은 피폐해진다. 뿐만 아니라 막연한 희망만으로 오늘을 견디는 방식은 현재와 현실을 무의미하게 만든다. 책에서 이런 시를 읽은 적이 있다. 희망을 품다 보면 때가 오기만을 기다리지. 최후의 시간이 오면 더 이상 희망도 없어라. 다뉴브, 클라우디오 마그리스. 막연한 희망만으로 하루하루를 무의미하게 보내다 보면 어느새 삶의 종착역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경고가 시에 담겨 있다. 살다 보면 때론 대단히 격할 정도로 좋은 일이 없지는 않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일이나 감격스러운 경사라도 얼마 지나지 않아 덤덤해지고 희미해지며 결국에는 잊힌다. 기쁨의 날이 기억되긴 해도 기쁨의 알맹이는 금방 빛을 잃고 퇴화하며 심지어 없음, 즉 무로 변하기도 한다. 그렇기에 우리는 늘 새로운 그리고 막연한 희망과 꿈을 갖는다. 하지만 희망이나 꿈은 눈앞의 일도 아니요, 현실도 아니다. 아직 오지 않은, 따라서 존재하지 않는, 그저 막연한 미래의 것이다. 삶이란 뒤돌아봤을 때만이 이해할 수 있다.
미래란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 따라서 우리의 삶 속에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가진 것은 과거의 추억과 현재, 즉 눈앞의 시간뿐이다. 그런데 눈앞의 시간이 힘들고 시시하다 해서 외면하고 의미 없게 여겨버리면 결국 삶 전체가 의미 없는 것으로 끝날 수도 있다는 말이다. 키르케고르는 삶이란 뒤돌아봤을 때만이 이해할 수 있다고 했다. 과거에 대한 반추와 성찰을 통해서만 삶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말이다. 현재란 순간순간의 이어짐이고 연속일 뿐 거기에 스토리는 없다. 스토리란 기승전결의 구조로서 결말이 나와야만 하기 때문이다. 현재는 늘 진행형이어서 결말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사실. 점심시간까지는 좋던 하루가 저녁에 들어 최악의 날이 될 수도 있겠고 또 그 다음 날이면 전혀 다른 일이 생길 수도 있는 끊임없는 진행형이 바로 현재인 까닭이다. 그러니 좋은 시절은 없다. 뒤돌아봤을 때 그때가 좋았다거나 좋은 시절이었구나 하는 것은 있어도 지금 현재가 좋은 시절이구나 하고 자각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지금은 순간순간의 연속체일 뿐이기에 결론을 내릴 수가 없기 때문이다. 좋은 시절은 없고 좋았던 시절만 있을 수 있다. 좋았던 시절이란 결국 현재와 비교해서 그런 판단을 할 수 있다. 따라서 좋은 미래 역시 없다. 일단 미래는 오지 않은, 존재하지 않는 시간인 것이고 더 시간이 지나서 지금의 미래가 먼 과거의 일이 될 때만이 좋은 시절이었구나 혹은 나쁜 시절이었구나 하고 자각할 수 있으니 그렇다. 그러니 좋았던 시절만이 가능하다. 그때가 호시절이었지 하는 과거적 사건만이 가능하다.
상담하다 보면 안타까울 때가 많았다. 상담하러 온 사람이 지금 호시절을 보내고 있건만 정작 본인은 그걸 모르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지금이 호시절이란 것을 알려주려고 애를 썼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다시 생각해보니 그런 내 생각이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우리 모두 현재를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점에서 그렇다. 과거만을 이해할 수 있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다. 현재는 순간의 연속적인 과정이니 흐름의 와중에 있는 자는 상황을 판단할 수 없는 법이다. 그리고 미래는 오지 않았기에 존재하지 않는다. 기껏해야 나름 예쁜 그림을 그려보거나 좋은 꿈을 꿀 수 있을 뿐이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 인생의 어느 계절, 운명의 어느 계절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